안녕하세요. 법 알려주는 남자 이병찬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성년후견 그 두 번째 시간, 성년후견이 필요한 사람 그리고 필요한 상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년후견의 의의에 대해서는 저번 시간에 살펴봤는데요. 성년후견이란 종래의 금치산 제도를 대신해서 의사결정과 판단이 어려운 성년, 즉 지적장애나 자폐아, 정신장애, 치매 노인 등을 대신해서 후견인을 통해서 법률행위, 재산관리, 신상보호, 기타 사회생활에 필요한 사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보호해주는 무능력자 보호제도입니다. 물론 대한민국의 주소를 가지고 있는 외국인도 이용 가능하고요. 성년후견이 필요한 사람은 첫 번째로 치매를 가지신 노인분들이 되겠습니다. 83세 고령의 씨는 재산관리, 요양원 입소가 필요한 치매 환자인데, 그동안은 큰딸이 보살펴왔지만 병세가 심해져 이제는 전문 요양병원에서 돌봐야 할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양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어르신 명의의 부동산을 처분하는 등 그를 대신해서 재산관리를 해줄 사람이 필요한데, 이러할 경우 성년 후견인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뇌손상 장애를 가지신 분입니다. 52세 김도웅 씨는 2년 전 뇌출혈로 두 차례 수술을 받았는데요. 수술 후 병원에서 회복을 위한 치료를 받고 있는 중인데 현재 거동이 불편하고 의사표현을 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가끔 손가락을 움직일 수 있으나 자신이 원하는 바를 명확히 전달하는 의사표현이 어려워서 자신의 통장 관리나 보험금 수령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성년 후견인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정신질환을 들 수 있습니다. 26세 이성년 씨는 5년 전 양극성 정동장애 진단을 받은 후 지금까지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조증 상태일 때 고양된 기분으로 자동차를 두세 대 계약을 하거나 금융권에서 신용대출을 받아 유흥비로 탕진하는 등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이 가족들은 이성현 씨가 맺은 계약을 해지하느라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이성년 씨가 그러한 계약을 맺지 못하도록 사전에 제한을 걸 수 있고, 이러한 계약을 맺더라도 후견인이 취소권을 행사해서 취소할 수 있습니다. 40세 곽성년 씨는 20년 전 조현병 진단을 받은 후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현재는 자택에서 총원 치료를 하고 있으며 부모님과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큰 문제가 없으나 가끔 증상이 심화되었을 때 낯선 사람에게 욕설을 하거나 환시, 환청으로 폭행 사건에 연루되기도 하였습니다. 최근에 지나가는 행인과 폭행 사건에 연루돼서 소송에 휘말리게 되었는데요. 이런 분들은 병원에 격리 치료를 받게끔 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 후견인의 선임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발달장애를 들 수 있습니다. 22세 양성년 씨는 취학 전 자폐증 진단을 받았고 학교를 특수교육을 받았습니다. 양성년 씨의 통장 개설 및 해지, 인감도장 발급은 양성년 씨가 미성년자였을 때는 부모가 대신해서 문제가 없었는데, 성년이 된 후로 양성년 씨의 명의의 자동차 매매나 통장 개설, 그리고 해지, 인감도장 발급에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발달장애인들을 대신해서 통장 개설이나 통장 관리, 그리고 재산 관리를 위해서 성년후견인이 필요합니다. 이렇듯 성년후견 제도는 치매나 뇌손상장애, 발달장애, 정신장애 등의 이유로 판단력이 결여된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떠한 상황에서 필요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치매. 치매를 앓고 있는 90세 어르신은 5층 건물을 소유하고 계신데요. 그 세입자들이 살고 있습니다. 어르신의 건강 상태가 안 좋아져서 임대차 계약에 차질을 빚고 있는데요. 이 임대차 계약이 늦어져서 세입자들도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후견인이 선임이 돼서 어르신을 대신해서 세입자들과 계약을 맺거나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뇌병변 환자 경우에 그 지출되는 병원비 마련이 문제인데요.
은행에 김성현 씨 명의의 5천만 원 예금이 있는데, 예금이 있고 수령할 보험금이 있지만 김성현 씨 본인이 인감도장, 인감증명서를 발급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 후견인이 선임이 돼서 예금과 보험금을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정신장애가 있는 이성현 씨는 금융권에서 1천만 원의 신용대출을 받은 뒤 돈을 유흥비로 지출을 하였는데요. 또한 휴대전화 자동차를 계약해서 납부해야 할 요금이 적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한 상황을 가족들이 뒤늦게 알게 돼서 이러한 계약을 해지하고자 동분서주하고 있으나 본인이 아닌 이상 그러한 해지, 취소가 쉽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러한 경우 미리 성년 후견인 선임을 받아놓고 그러한 계약을 제한을 하거나 그러한 계약을 하였더라도 취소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중요한 사전처분이 있는데요. 이 사전처분이란 후견 신청을 한 경우에는 그 후견 사건이 확정되기까지는 후견인이 직무를 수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확정되기까지는 3개월에서 5개월가량의 긴 시간이 소요되게 되죠. 그래서 그 심판이 확정되기 전까지 급하게 후견인의 업무를 처리할 필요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피후견인의 병원비, 요양비를 조달할 급박한 사정이 있어서 피후견인의 예금을 인출할 필요가 있다든가 피후견인 명의의 부동산을 처분할 필요가 있을 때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법률에는 후견 심판이 확정되기 전에 피후견인의 사무를 처리할 임시후견인을 선임할 수 있는 신청을 할 수 있는데 그것을 사전처분이라고 합니다. 가사소송법 62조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가사사건의 소제기 심판 청구를 한 경우에 담당 판사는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특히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현상을 변경하거나 물건을 처분하는 행위를 금지를 명하거나 사건에 관련된 재산의 보존을 위한 처분, 관계인의 감호와 양육을 위한 적당한 처분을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급하게 처분할 필요가 있는 경우 후견 신청을 함과 동시에 사전 처분 신청을 해서 결정이 나오기 전에 그러한 권한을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성년 후견인이 선임이 될 필요한 사람과 필요한 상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년 후견 이외에 한정 후견, 특정 후견, 임의 후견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